자신을 모르면 세상이 대신 정의한다. 두려움은 대상에게 힘을 준다. 경험이 최고의 스승이다. 오늘의 고통은 내일의 힘이 된다. 내면의 적이 없으면 외부의 적도 해를 끼치지 못한다. 어리석은 자는 헤매고 지혜로운 자는 묻는다. 시작을 보면 끝을 알 수 있다. 위험한 자유가 평화로운 노예보다 낫다. 지혜로운 자는 기회를 만든다. 걱정은 작은 것을 크게 만든다. 진실은 말이 많지 않다. 거래에서 바보가 보이지 않으면 그 바보는 당신이다. 좋은 삶은 사랑에서 영감을 받고 지식으로 인도된다. 일 분의 인내가 십 년의 평화를 준다. 한 번의 거짓말이 수많은 진실을 무너뜨린다. 자신감은 승리의 절반이다. 위대한 생각은 단순하다. 부정 앞의 침묵은 삶의 종말이다. 아무도 듣지 않아도 진실은 진실이다. 힘이 지배하면 정의는 없다. 패자는 변명하고 승자는 역사를 만든다. 사람들은 환상이 깨질까 두려워 진실을 듣기 싫어한다. 바보는 남의 실패를 논하고 지혜로운 자는 교훈을 얻는다. 진실보다 높은 종교는 없다. 작음을 인정해야 성장할 수 있다. 작은 성공은 오랜 실패의 대가다. 자신이 되어라. 다른 사람들은 이미 있다. 아이디어의 가치는 실행에 있다. 악은 바늘처럼 들어와 참나무처럼 퍼진다. 지혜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는다. 하지 않는 자만큼 귀먹은 이는 없다. 바람은 휘는 나무를 꺾지 못한다. 위기는 다리가 필요한 때다. 둑은 어리석은 선택이다. 자신을 존중해야 존중받는다.
조언을 거부하는 자는 도움도 받을 수 없다. 걸림돌과 디딤돌의 차이는 태도다. 서로 싸우면 진짜 적을 상대할 수 없다. 치유되지 않은 상처는 죄 없는 사람에게 흘러간다. 치유되지 않은 상처는 죄 없는 사람에게 흘러간다. 착함을 멈추지 말되 대상은 바꿔라. 부정 앞의 중립은 가해자의 편이다. 일은 인생의 주식, 즐거움은 후식이다. 삶은 끊임없는 진화다. 가진 적 없는 것을 원하면 해본 적 없는 일을 해야 한다. 바보는 두 가지로만 식별할 수 있습니다. 즉 그가 저지르는 실수의 수와 그가 그 실수를 반복하는 횟수입니다.